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2장부터 4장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장에서는 가나안 정복의 시작이 될 여리고성 함락을 위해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기생 라합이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선대합니다. 이로 이방 여인이었던 라합이 그리스도의 직계 조상이 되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진입하는 장면입니다. 선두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앞장섭니다. 이는 가나안 정복을 주도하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백성들은 그분의 뒤를 따르기만 하면 됐습니다. 언약궤가 앞장섰을 때 요단강의 물이 갈라진 모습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4장은 기적적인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지시대로 요단강에서 12개의 돌을 취하여 그날 자신들이 머물 길갈까지 운반하여 그곳에 세우는 장면입니다. 후대에도 그 돌을 보는 자마다 이스라엘을 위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기억하고서 감사하며 순종을 다짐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를 앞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며 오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